또 너무 감사드리고 일단 국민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에, 있었습니까?
예.
없었습니까? 쭉쭉 올라오는데.
더 가라. 아니 솔직히 말씀드려도 됩니까?
예. 솔직히 솔직히.
한 칸 한 칸 올라갈 때마다 <laughs> 기분이 째졌습니다, 진짜.
미스터트롯 진해성 스페셜 콘서트에서 7위에서 3위 된 충격 소감을 고백했다.
실시간 문자 투표 막 집계하는 중에 진해성 씨가 1위까지도 올라갔던 적이 있습니다.
끝나고 나서 저한테 더 좋은 일이 생겼어요.
이날 MC는 마스터 붕과 김성주가 봤는데 김연자는 공연을 했고 장윤정 이홍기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 미스터트롯 탑7과 화제의 출연자들이 특별 무대를 선보였다. 특히나 미스터트롯 경연 당시 탈락 후 팬들의 아쉬움을 자아냈던 화제의 주인공 박서진은 예심에서 선곡했던 붉은 입술을 트레이드 마크인 장구와 함께 선사했다. 경연 당시에는 장구 없이 무대를 선보였던 박서진의 파워풀한 장구 공연에 팬들의 높은 환호를 받았다. 특히나 박서진은 장구는 생명과 같은 존재라며 남다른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다. 거기에 더해 박서진은 이날 무대에서 미스터트롯 경연 이후 발표한 신곡을 선보였는데 나훈아로부터 받은 신곡 진아야를 선보이며 큰 감동을 선사했다. 여기에 더해 깜짝 협업 무대도 등장했는데 트롯 카사노바 윤준협과 미스트로트 은가은의 아찔한 협업 무대도 이어지며 현장 분위기가 후끈 달아올랐다. 특히나 무대를 선보인 윤준협과 은가은은 무대 뒤 놀라운 고백을 전하기도 했다. 또한 미스터트롯 예심에서 높은 응원을 받았던 개그맨 이용식의 사위 원혁이 스페셜 등장해 주목을 받았는데 떨리는 목소리로 남진의 파트너를 열창한 원혁의 무대에 깜짝 등장한 파트너는 장인어른인 이용식이었는데 사위 원혁과 장인어른 이용식의 깜짝 무대 또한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